네, 오늘은 동그리 동동 글씨를 동그랗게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텍스트를 하나 삽입하겠습니다. 삽입 텍스트 상자 누르시고요. 글씨를 입력하겠습니다. 나이스한 글씨 한 사발이 입력하는 부분이고요. 글씨를 가운데 정렬, 상단의 메뉴 중에 단락의 가운데 맞춤, 컨트롤 이 눌러서 가운데 맞춤을 해주시고요. 글씨를 기본적으로 바꿔볼게요. 맑은 고딕은 구리기 때문에 저는 제가 자주 쓰는 아주 이쁜 지마켓 산스 미디엄 일단 바꿔주시고요. 텍스트 박스를 선택하시고 우클릭 도형 서식 들어가셔서 텍스트 옵션에 텍스트 윤곽선에 실선 들어가셔서 투명도를 백 퍼센트로 올려주고 기본적으로 가독성을 올린 텍스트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텍스트가 일자죠. 근데 여기서 동그리 동동으로 바꾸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셨습니다. 구독자분께서. 텍스트를 클릭하고요. 위에 도형 서식에 들어가 줍니다. 우측에 보시면 텍스트 효과 보이시죠? 효과를 넣어줍니다. 여기서 변환 모양 중에 동그리 동동 있죠? 둥글게 둥글게 가주면 기본적으로 텍스트가 바뀌게 됩니다. 텍스트가 뭔가 꼬였죠? 한번 보시게 되면은 텍스트 박스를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조절을 하는 만큼 나이스하게 둥그러집니다. 그리고 여기 노란 점이 하나 보이는데 노란 점은 텍스트의 둥그럼이 어디서 어디까지 시작되느냐. 지금 줄일수록 이 동그라미가 반경이라고 하죠. 이게 커지는 걸 볼 수 있고요. 이거를 전체로 당길수록 동그리 동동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크기를 조절해야 되는데요. 크기를 조절할 때는 텍스트 박스를 선택하고 도형 서식 들어가셔서요. 맨 우측 있죠? 우측에 여기 텍스트의 크기를 조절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서 마우스로 선택하면은 정사각형이 딱 동그라미가 안 되니까 여러분들이 적당히 팔 곱하기 팔, 저는 요 정도가 적당할 것 같네요. 조절을 해줬습니다. 근데 보시면 텍스트가 지금 꽉 안 찼죠? 이거는 글씨가 부족해서 그런 거예요. 글씨를 쳐주면 됩니다. 나이스한 텍스트를 꽉, 꽉 차게 입력해주는 부분이니까 끝까지 입력하면은 동그래지죠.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요. 두 번째 방법은 텍스트가 이렇게 있을 경우에 텍스트의 크기를 여러분들이 조정해주면 더 동그래지죠. 여기 빈 부분은 조금 아쉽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나이스하게 동그란, 동그란 글씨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